성도 여러분 안녕히 계셨습니까?
예.
네. 오늘도 이렇게 아침 일찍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어, 제목은 기적과 반세겔이라는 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이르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왼쪽 윗부분에 있는 부분이 이 갈릴리, 이 가버나움, 예수님께서 이곳에 이르셨고, 아, 이때는 에이디 삼십 년 여름과 가을 사이쯤 그 반세겔에 대한 내용. 여기서 말하는 반세겔이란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께 왜 그들은 이 반세겔을 요구하였을까요? 이 반세겔은 성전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세. 성전을 유지하기 위하여 이십 세 이상 모든 유대인 남자들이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내는 것이 바로 성전세였습니다. 이 세금은 로마에 바치는 것이 아니고 유대인들만을 위한 그들이 세운 종교 기부금 같은 그런 개념이었습니다.
그것을 이 출애굽기 삼십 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자기 생명을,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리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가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세겔은 예수님 시대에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화폐였습니다. 하지만 랍비들의 관례에 따라 이 성전세는 반드시 이 세겔 단위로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이 반세겔 받는 자들은 이 성전에 바치는 이 세겔 단위로 이 화폐를 바꾸어서 낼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바꾸면서 어떤 그 사이에 등장 나오는 그런 수수료들, 그런 것을 이득으로 취하기도 했습니다. 이 성전세는 대략 이틀치의 일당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틀치의 일당 정도에 한 십만 원 안쪽 정도, 일 년에 한 번 바치는 것이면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지만 일 년에 한 번씩 내므로 어떤 성전에 봉사에 쓰일 수 있도록 우리가 유대인들이 그런 것들을 정해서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세를 받는 자들이 와서 베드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성전세를 내지 아니하냐? 그들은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본교의 성경 주석에 보면 그때는 일 년 중에서 세금을 내야 하는 때가 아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야 했던 그때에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좀 지나서 물어봤다는 것이죠. 어떤 다른 의도가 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돈을 내게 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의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그런 의도를 이들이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세를 바치지 않겠다고 하면 성전에 대해서 불충실한다고 간주될 것이었는 바 랍비들은 이것을 매우 무거운 죄로 평가하고 있었다.
랍비들이 만든 법에 대한 구주의 태도와 인습의 옹호자들에 대한 솔직한 책망은 그가 성전의 봉사를 전복시키려고 한다는 비난을 할 구실을 주었다. 이제 예수의 원수들은 그에 대한 의혹을 품게 할 기회를 포착했다. 세금 징수자가 쾌히 그 일에 협력하였다. 그래서 이 성전에 대한 어떤 존경을 나타내지 않는 것, 그것은 이제 결국 성전세를 내지 않는 것으로 그 결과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그런, 어, 그러한 것들은 마치 큰 죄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때 이 성전 정결을 하실 때 유대인들이 와서 어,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 일으키겠다고 했을 때 이 성전은 자신의 몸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죠. 그렇지만 이, 이 성전을 헐라, 이 문장만 딱 이렇게 떼어다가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전을 모독하는 발언으로서 어, 이렇게 악용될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어, 나중, 나중에 예수님께서 잡히신 후에 그분을 재판하기 위해서 많은 거짓 증언들을 이렇게 댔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성전 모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제 죽음과 부활을 가리켰던 그 말씀을 이제 곡해해서 어, 이, 이 사람이 아주 성전을 무너뜨리겠다라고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라고 하면서 고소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이죠. 아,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바로 이 성전을 이제 존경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모독한다는 그런 것으로 이제 확대 해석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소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놓은 덫에 예수님께서 빠질 수 있는 위험에 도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그 말씀을 듣, 그 말을 듣자, 그 예수님을 공격하는 그 말을 듣자 어, 예수님께서 내실 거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의 의도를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지 않는다면 분명히 이 일로 또 우리 선생님께서 어, 그 어떤 위험을 겪을 것이다. 그런 것을 그는 짐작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딴에는 어떤 지혜로운 대답이라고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일단 급한 불부터 마무리하고 예수님께 말씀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기서 더 깊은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공격하는 자들은 그렇게 단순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성전세를 안 내도 문제였지만 이 성전세를 내는 것도 또 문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당시에도 여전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성전을 위하여 특별히 헌신된, 헌신한 자로서 취급을 받았으며 그들에게는 성전의 유지를 위한 연세가 요구되지 않았다. 선지자들도 역시 면제를 받았다. 랍비들은 예수에게 세를 요구함으로써 선지자나 선생으로서의 그의 당연한 권리를 무시하고 일개 평범한 사람을 대하듯이 그를 취급하고 있었다. 이 성전세는 이십 세 이상 유대인 남자라면 누구나 다 내었지만 그 일에 이렇게 제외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 특별한 분으로서 그 안에 포함될 수 있었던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공격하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선지자나 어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일반 평범한 사람이라고 계속 주장을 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내신다면 그분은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였던 그냥 평범한 사람에 불과하다라는 그, 그 내용을 예수님께서 그 성전세를 내심으로 스스로 증명을 하시는 것이었죠. 따라서 성전세를 안 내게 되면 이 성전을 무시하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었고, 성전세를 낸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는 아주 교묘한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미 물을 엎질러 놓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세를 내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제자마저도 그의 스승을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한 예를 드시면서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 낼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왕의 아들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죠. 지금은 대통령의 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의 이제 왕, 어떤 그런 권력을 갖고 있었던 그런 어, 이 가문은 세금을 낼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 성전의 주인이시고 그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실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실 이미 얼마 전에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것은 그렇게 실수가 많던 베드로의 아주 기가 막힌 가장 위대한 고백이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그가 고백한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가 그렇게 고백한 것을 까맣게 잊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분의 성전을 위하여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 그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잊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은 이 성전세를 내셨습니다. 아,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제 한 가지 논쟁에 휘말리게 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지자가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성전세를 내셨기 때문이다. 하지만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시면서 여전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낚시를 해서 고기를 잡았는데 그 입 안에 이 돈이 들어있다는 것이죠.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가능하기 힘들죠. 그리고 그 돈의 양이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의 액수와 정확히 일치하느냐, 즉 예수님과 베드로가 성전세를 내야 하는 그 금액만큼 들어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우연이 아니라 초자연적인 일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하심으로 자신의 신적인 능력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였던 것입니다. 성전세를 내시긴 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대한 충성도 나타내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증명을 하셨던 것입니다. 결국에는 예수님은 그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지혜의 모습은 어디서 많이 본 듯합니다. 어디일까요? 어떤 사건일까요? 예수님, 예수님을 이제 어, 함정에 빠뜨리기 위하여서 질문을 던졌는데 예수님이 이래도 걸리고 저래도 걸리는 그 이야기가 어디에 있을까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은 이 간음한 여인, 간음한 여인. 요한복음 팔 장 오 절에 보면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하여서 간음한 여인을 데려왔습니다. 그들은 이 사건조차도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스스로 그들이 만들었고 그들이 그 사건, 그 현장을 덮쳤던 것입니다. 간음한 여인. 예수님은 이 여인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돌로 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이 예수님은 그 모세의 율법을 무시하는 분으로서 몰리게 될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 율법에 이 간음한 자를 돌로 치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돌로 쳐서 죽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된다면 그때 당시에 그 이스라엘을 이렇게 관할하였던 그 로마만이 어떤 사람을 죽이고 사형하는 그런 관할권이 있는데 그 관할권을 침범한 자로서, 반역자로서 충분히 고소할 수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역시 이곳에서 예수님은 함정에 놓였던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셔도 문제가 생기고 저렇게 말씀하셔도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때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거기에 있는 그 누구도 예수님의 그 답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기껏해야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둘 중에 하나를 대답하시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에 대한 모든 작전도 다 짜나왔던 상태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그리고 예수님께서 손가락에 땅에 쓰셨던 그들의 죄를 낱낱이 그들 앞에서 보여주셨을 때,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돌을 놓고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는 다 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상의 시나리오를 짰던 그들은 그렇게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였지만, 그러나 그들의 예측은 보기 좋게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세를 둘러싼 논쟁과 간음한 여인을 둘러싼 논쟁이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도 마찬가지로 돌로 안 치게 되면 율법을 무시하는 것이고, 돌로 친다면 로마의 관할권을 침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함정에도 예수님은 전혀 예상치 못한 행동으로 그들에게 답을 하셨고, 그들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세를 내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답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결과를 가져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정답이 하나님의 대답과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는 그 답을 얻지 못했을 때 우리는 그분이 틀렸다고 투덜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답을 요구할 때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자는 그분의 답 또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뜻에 하나님을 움직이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에 나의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보면 우리는 아무런 계획 없이 그분 앞에 기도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다 계획서를 다 이렇게 쓰고 준비해서 다 짜놓은 다음에 하나님 여기다 사인만 해주세요. 이렇게 내놓죠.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사인을 안 해주시거나 사인을 하시다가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어, 난 결제할 게 많으니 좀 이따가 사인해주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그, 어때요? 어때요? 하나님은 저렇게 안 해주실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그 백지를 드려야 돼요. 백지. 그렇죠? 네. 아무것도 써져 있는 종이, 써져 있지 않은 그 종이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답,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선택, 일 번, 이 번, 삼 번 그 중에 하나를 갖고 우리는 많은 고민을 하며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가, 우리가 염려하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일 번, 이 번, 삼 번 답에 큰 관심은 사실 있지 않으십니다. 그 너머에 있는 더 크고 위대한 것들을 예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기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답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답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답인 것입니다. 아, 우리가 일 번도 안 되고 이 번도 안 되고 삼 번, 사 번도 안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의 답을, 그 피할 길을 보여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두 갈림길, 세 갈림길, 아니 어떤 길이 막혀 보인다고 하여도 피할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을 간절하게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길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그러나 정답의 길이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적이란 예상할 수 없는
기적이란 예상할 수 없는
예수님의 답입니다.
예수님의 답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성전세를 내야 하느냐 마느냐에 대한 함정에 빠지셨던 예수님께서 어떻게 지혜로운 대답을 하셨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때로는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렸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은 질문과 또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계획과 그 답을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들어주시기를 바랄 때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해주지 않으실 때 저희는 실망과 또 고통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저희가 오로지 예수님의 대답을, 예수님의 정답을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모든 계획과 그런 모든 선택들이 그저 인간의 계획임을 저희들 고백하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